아멘. 오늘 같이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자, 삼백팔 페이지 시작.
그리스도
삼백팔 페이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느니라. 갈라디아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입니다. 삼백십사 페이지 이십일 절 시작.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과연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좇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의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하나님을 따라 진리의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육십일 페이지입니다. 시작.
회당
예수께서 배를 타고 다시 저편으로 건너가시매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모이거늘
회당장 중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발 아래 많이 간구하여 가로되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많이 간구하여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얻어 살게 하소서.
그 위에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애워싸더라. 삼십오 절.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가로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욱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이 이르시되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오지 회당장의 함께 가서 헌화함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사
아무도 따라오지 아니하시고 집에 가서 심히 들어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헌화하며 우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헌화하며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저희가 비웃더라. 예수께서 저희를 다 내어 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가라사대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나이 사람들이
곧 걸으니 나이 열두 살이라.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저희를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본문 말씀을 중심해서 무리의 법칙 이런 말씀에 제목을 나누고 합니다. 이 물질 세상에 여러 법칙이 있다고 말했죠. 이천십팔 년 여름에 동경천광교회에서 유튜브를 할 때 이 영적 법칙에 대해서 아마 세 시간 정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참고를 하시면 더 좋습니다. 물질 세계 여러 법칙을 잘 이용해서 현재 우리 과학이 발달됐고 우리 사회에 많은 편리함이 생겨났습니다. 자, 황금 박쥐를 잡아, 박쥐를 잡아가지고 그들이 날아가면서 전파를 쏘아가지고 돌아오는 것으로 인해서 벽에 부딪히지 않고 날아가는 것을 연구하기 위해서 레이더를 만들어, 만들었어요. 레이더를 발명해가지고 연구하다가 멈췄는데 일본에서 나왔어요. 근데 그래서 구체화하고 실용하는 것은 미국이에요. 그리고 일본이 미국을 쳤지만 진 이유는 미국의 레이더가 구체적으로 실용화돼서 결국 전쟁이 이긴 거예요. 이 물질적인 세계의 법칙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 성경에도 영적인 법칙이 많이 많이 감춰져 있어요. 성의 충만함으로 성경 속에 감춰지는 그 법칙을 찾아서 나에게 적용하면 우리의 삶은 아름답고 행복하며 하나님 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어요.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이게 첫째로 감춰있는 말씀이 있어요. 무리의 법칙. 요즘 같으면 동네마다 마을 회관이 있어요. 이스라엘에도 유태인들도 열 가정 이상만 모이면 마을 회관을 짓고 살아갔어요. 그지? 회당이라고, 회당. 이 회당이 생기면 항상 두루마리 성경을 어떤 필사해서 가져와서 그래서 유태인들이 모여서 성경을 낭독하고 그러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자녀들에게 모세오경을 가르쳤어요.
그 회당을 책임지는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쫙 퍼졌거든요. 죄는 미워하나 죄인을 사랑하시고, 가난을 미워하나 가난한 자들 환영해 주시고, 귀신을 미워하나 귀신 들린 자를 받아주시고, 문둥병 미워하나 문둥병자 오면 환영해 줬고, 또 누구든지 예수님께 가면 쉽게 접근할 수 있었고, 예수님이 지금까지 듣지 못한 하늘의 기쁜 소식을, 은혜로운 소식을 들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에는 기적을 창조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었어요. 근데 그 딸이, 열두 살 먹은 딸이 무남농녀 같아요. 죽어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 찾아와서 무릎을 꿇더니 예수 선생님, 제 딸이 죽어갑니다. 오셔서 살려주세요. 그리고 예수님 가자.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가장 가까이서 예수님 믿고 있다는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데리고 같이 가셨어요. 가는 길에 그 회당장 집에서 사람이 쫓아와서 딸이 죽어버렸습니다. 사람, 그 나라는 사람이 죽으면 전문으로 와서 울어주면서 일당을 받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조화를 갖다 놓고 일당을 받는 사람들이 와서 벌써 어 이제 울어준 사람들이 시작을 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삼십팔 절에 가니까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서 헌화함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삼십구 절 들어가서 저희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헌화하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이미 애기가 딸이 죽은 것을 기정사실화하고 장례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우리 예수님 오셔서 하는 말이 죽은 것이 아니고 자고 있다 고 말씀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웃기는 소리라고 사십 절 저희가 예수님을 비웃더라. 예수께서 저희를 다 내보내신 후에 어떤 사람 내보내셨어요? 죽음을 현실로 받아들이고 장례 준비하는 사람들을 다 내보냈어요. 장례 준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전문적으로 울어주는 사람도 있고, 이제는 초상 나니까 손님들 맞을 준비도 하고, 이런 사람 여러 사람 사람들이 동네 회당장이니까 동네 유지란 말이에요. 말 이장. 그래서 사람들이 와서 여기 와서 일을 그대로 주었어요. 열두 살 먹은 딸이 죽으니 얼마나 가슴이 아파. 한쪽에서는 애통히 하면서, 예? 죽음을 현실로 받아들이고 그걸 매장을 준비하는 사람들 예수님 내보냈어요. 예. 예수님 말씀하기를 잔다. 깨우면 된다. 근데 그 사람들은 아니다. 죽었다. 매장해야 된다.
차이가 나. 반대, 반대잖아요. 죽었다. 매장해야 된다. 예수님은 잔다. 깨우면 된다. 깨워서 밥 먹이면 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 내어보낸 후에 아이의 부모, 아이의 부모는 열두 살 난 딸이 살기를 원해요? 죽기를 원해요? 당연히 살기를 원하죠. 죽은다고까지도 우리 예수님 손을 대서 살려주기를 바라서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그 다음 이제 찾아갔어요. 그 다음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야고보, 요한, 베드로를 데리고 와서 그 방에 들어가서 자, 사십 절에 있어요. 예수님을 비웃던 사람, 죽음을 현실로 받아들이고 매장을 준비한 사람들을 내보내고 예수님이 잔다, 깨우면 된다 라고 믿는 그 부모, 예수님의 제자들, 그들을 방에 데리고 갔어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끼리끼리 법이 있어요. 사망이냐 생명이냐, 사망을 쫓는 자들과 생명을 쫓는 자들과, 빛을 쫓는 자들과 어둠을 쫓는 자들과, 긍정적인 자들과 생산적이고 창조적이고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우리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과, 죽은 자를 살리는 주님을 따르는 자들, 실망과 좌절과 절망에서 희망을 주고 물을 나눴어요. 그리고 그들을 내쫓았어요. 한 집에서 의견이 갈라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부정적이고 믿음이 없고 소망이 없고 사랑이 없는 부정적인 사망을 받아들이고 장례를 준비해서 내보내놓고 살아날 것을 기대하고 믿는 부모와 예수님의 말, 잔다, 깨우면 된다, 그걸 믿는 제자들과 같이 들어가서 그들을 다 내쫓았어요. 우리 마음속에 부정적에서 싹 쫓아내야 돼요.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 내일은 나를 위해 준비했다.
아멘.
하나님 주신 믿음은 기적을 창조한다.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진 제자들 데리고 와서 그 아이의 손을 잡고 가라사대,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아이의 손을 잡고 가라사대 달리다 쿰 소녀야 일어나라. 찬송했죠. 달리다 쿰이 찬송했지. 일어나라. 소녀가 눈을 번쩍 뜨고 일어났어. 일어나서 배고프니까 빨리 먹을 거죠. 이 간단한 이야기 속에 무리의 법칙이라는 신비한 법칙이 들어있습니다. 하나 이야기가 아니에요. 자, 나는 누구를 섬기고 누구를 가까이 하며 날마다 누구와 같이 통화하며 나는 누구를 따라가는지 우리가 성찰해야 돼요. 자신을 돌이켜봐야 돼요. 나는 누구를 섬기고 공경하고 멘토로 모시고 가까이 하며 날마다 전하라며 날마다 같이 그를 사랑하고 보고 싶어하고 그의 말씀을 따르는가 생각을 해야 돼요. 성령 충만한 죄종인가 아닌가? 생명 있는 사람인가? 하나님의 빛 있는 사람인가? 하나님의 불 있는 사람인가? 없는 것을 있게 창조하는 하나님의 창조성을 가진 사람인가? 불가능 가능하는 기도의 사람인가? 미국의 교회는 벌써 십 년 전에 일 년에 몇천 교회에서 문을 닫았어요. 그리고 새로 생기는 교회가 그게 십분의 일도 안 돼요. 우리나라도 코로나로 해서 교회가 많이, 거의 만여 교회 정도 문을 닫았는데 그게 지금 회복되는 교회가 십 퍼센트도 안 돼요. 십 퍼센트도 안 돼요. 일단 오늘 신학들은 신학생들 마음속에 교회가 안 된다는 사고방식이 다 박혀 있어요. 그리고 교회를 큰 교회에서 후원해줄 능력이 없어졌어요. 첫째, 무릎 꿇으면 된다. 내가 기도하면 된다라는 믿음이 사라졌고, 이 사회는 반사회적이다. 씨알이 안 먹힌다. 우리가 전도도 씨알이 안 먹힌다. 그런 사고방식도 있고, 또 이 사회에서 교회라 하면 건물을 안 줘. 아니다. 그러나 할 수 있다. 내가 아는 목사님 한세대 교수는 서른두 번째 건물을 돌아다니면서 보고 서른 몇 번, 한 번째 거부를 당하고 지금 이전도사님 사는 그 앞에다가 사십 평을 놨는데 삼십이 평짜리를 서른두 번째 얻어서 계약을 했어요.
아멘.
<laughs> 서른두 번째. 이번에 초청하려 했는데 못 왔어요. 자, 하면 돼요. 내가 누구를 따르나. 기적을 창조하는 주님을 따르면 돼요. 오늘 또 이때일수록 참믿음과 거짓 믿음. 지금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의 종인가 사람의 종인가 구별이 돼요.
아멘.
초대교회는 사람들이 삼천 명, 오천 명 막 몰려왔지만 그들을 제자화하는데 최선을 다했어요. 제자화하는데. 오늘 숫자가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의 같은 그 발자취를 따라하는 사람들을 양육하는 것이 교회의 목적이에요. 교회의 목적.
아멘.
예수님이 걸었던 그 발자취를 따라가는 그런 제자를 키우는 것이 교회의 목적이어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몽땅 모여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알곡과 쭉정이를 채를, 채를 쳐서 알곡과 쭉정이를 가른다 그랬어요.
오늘 요즘 우리 요즘 일부분의 교회가 하나님의 요구보다는 장로들의 요구에, 성도들의 요구에 다운이 되다 보니까 교회가 하나님 원하는 구실을 못하는 거예요. 천구백육십 년도에, 육십 년도에 미국이 월남을 전쟁하면서 이제는 청년들이 방황했어. 월남 가서 많은 사람들이 죽으니까 그래서 히피 문화가 생겨가지고 머리를 길고 옷 찌정이 입고 일도 안 하고 기타 메고 돌아다니면서, 응? 남녀 혼성 막 개같이 살아가면서 정부를 반대하며 그들을 전도하자. 그리고 그들과 옷을 똑같이 입고, 응? 목사들이 똑같이 하고 그 순간엔 좋았지만 그건 그들을 전도하는 일부분의 수단으로 끝내야 되지 지금까지 그 모습을 유지해. 하나님께서 그런 교회 같이 하셔요? 지엄하신 하나님 존재 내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배하고 하나님을 공경하는 그 위엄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그 자세가 깨져버리니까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떠나버립니다. 하나님의 이름, 거룩하신 이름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증거되지 않은 교회 하나님 계시겠어요? 성령 운행하시겠어요? 성령이 떠나버렸어요. 어떤 대형교회 로렌 샌드포드 목사님의 아들이 그 도시의 대형교회 삼천 명 부목을 했는데 전도할 때마다 가르칠 때마다 교육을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을 했더니 어느 날 당장 부르더니 다음 주부터는 그 말을 반으로 줄여서 줄이게. 왜요? 일부분이 불만하고 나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런 말 좀 절반만 하라. 예, 알았습니다. 그 다음 석 달 지나니까 그 말을 하지 마. 이제 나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를, 성령께서 말씀하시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를 그걸 싹 빼낸다. 그래서 사표 쓰고 나와버렸어. 내가 요즘에 보는 하나님의 시간표는 그 책에 나오더라. 충격을 받았어. 마치 독일에 사십 년 전에 유학을 가니까 응? 가죽만 믿을 게 있다고 말하는 독일의 박사하고 똑같아. 그래 김용수 목사님이 레포트 쓸 때마다 숙제 날 때 예수께서 말씀하시를, 성령께서 말씀하시를. 그러면 성경을 그렇게 인용하니까 제발 성경 좀 인용하지 말라고. 예수께서 말 좀 빼라고 제발. 아 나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나는 한국에서 여기까지 온 성경을 제대로 공부하려고 온 것인데 나는 성경을 써야 된다고. 그리고 교수하고 자꾸 충돌이 붙었어. 붙었어요.
오늘 교회에서 지엄하신 우리 주 예수 우리 그리스도 여호와 하나님 이름이 증거되지 않고 예수님의 보혈과 예수님 자체가 강조되지 않고 예수님의 다른 모습에서 성령님이 강단에서 선포되지 않는다면 그게 교회입니까? 지금 미국 바이든 대통령 취임식 때 축하 예배 갔었어요. 마지막 축하할 때 축복, 축, 축복 기도한 사람 누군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브라만과 다른 종교의 이름으로 축복하노라 그랬어요. 예수님 이름 쪽 뺐어요. 내가 좀 오늘 틀어준 당시 깜빡 바빠서 잊어버렸네. 역사상 예수 그리스도 이름 축복이 아니야. 브라만과 다른 종교 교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노라 그렇게 끝났어. 내가 그 동영상 보고 내가 기절 축복해서 한나절 만에 일어났어요. 내가. 그걸 묵인하고 그걸 말하는 대통령 축하예배에 참석한 그 목사들이 진짜 목사들이에요? 목사님 왜 목사님 교회 가끔 보면 딱 예수님 피만 찬송해요? 그 좋고 좋은 노 찬송가 얼마나 많은데 담장 너머로 뻗은 그 노래도 있고 말이야. 응? 그 좋은 노래들이 많은데 왜 자꾸 그, 그 예수님의 피만 하고 찬송해요? 아직 우리 교회와 저를 이해하지 못해서 그래요. 우리나라는 지금 온통 악한 영들이 감싸고 있는 나라예요. 하늘 악한 영과 이 세상에 있는 악한 영들을 제압하고 그들을 추방하기 위해서는 여호와 이름, 예수 그리스도 이름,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증거되지 않으면 이 사회는 망합니다.
아멘.
이 나라는 적화됩니다. 우리 백성들에겐 비참한 가슴을 찢고 통회하고 자고 가슴을 찢고 탄식하고 눈물로 그런 무서운 세상이 오기 때문에 나 혼자라도 목이 터지라고 찬송하는 거예요. 나는 중국에서 이미 오랫동안 사역을 했기 때문에 중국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중국 사회는 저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중국 중공이 세워지고 오십이 년도에 중국 정부에서 세운 교회가 생겼고, 교회다운 교회가 아니죠. 정부 기관 하나예요. 성경대로 안 하니까 성경대로 믿는 지하교회, 가정교회가 생겼고, 그래서 무섭게 문화혁명 십 년 동안에 무섭게 사람들을 핍박해 죽였고, 소련에 바로 가까이 보내가지고 이십 년, 삼십 년 감옥에 가둬놓고 일을 시켜가지고 수없는 사람이 얼어 죽고 굶어 죽고 맞아 죽고, 현실법은 불법이기 때문에 지금도 핍박을 해요. 잡혔다면, 그리고 직장에서 계속 그래요. 직장에서 집에서 모인 교회 가지 마라. 그 정부에서 불법이다. 가지 말라고 강조를 합니다. 그런데도 성령님 역사니까 그 찾아가요 몰래. 들켰다면 영업정지, 직장 해고, 개인 영업한 사람 영업정지, 문 닫아야 돼요. 직장에서 잘려야 돼요. 정부에서 줬던 집 몰수해요. 블랙리스트 올라가서 모든 사회활동을 할 수가 없어요. 사회에 줬던 모든 사회보장보험 정지, 학교에서 퇴출, 기본적인 사회생활을 할 수 없도록 내쫓습니다. 내쫓아요. 그런데도 그들은 예수님의 발자취 따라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 어려운 길을 걸어가고 있어요.
아멘.
만약 우리 한국교회 지금 그런 것이 있다면 우리 한국교회 얼마만 지금 성도도 있을 때 난 걱정스러워. 영업정지 시키지, 세무감찰 나오고 어쨌든, 뭐, 어쨌든 영업할 수가 없고 직장에서 잘리고 정부에서 줬던 집, 정부에서 저 사회 공산주의 사회주의 나라니까 뺏어버려요. 영하 삼십 도 그 나라에 석 달, 넉 달 가는 겨울에 집을 뺏어버려. 그럼 판때기로 이렇게 지어가지고 얼기설기 천막천으로. 그들은 주님을 만났기에 하나님의 사랑을 믿었기에 모든 핍박과 어려움 속에서도 기뻐하며 감사하며 가는 그 모습 볼 때 나는 가슴이 감동돼요. 이들을 위해서 내가 목숨을 바쳐야지.
아멘.
이들을 모습, 이들을 보고 이들이 곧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 눈앞에 두 길이 있습니다. 생명과 사망의 길, 축복과 저주의 길. 지금은 고난 같으나 영생의 길 있고 우리 앞에는 선택해야 됩니다. 금식 끝나고 또 금식 중에 성령 받고 회개하고 영이 맑아지고 총명이 돌아온 여러분 모두는 눈앞 것만 추구하지 말고 눈앞에 건너편을 보시고 주님이 가신 발자취를 따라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령 있는 성령의 불과 빛이 있는 곳을 따라가십시오. 그래야만 내일의 소망이 있어요.
현실에, 세상에 젖어 살면 결국 멸망으로 기록합니다. 갈라디아 오 장 이십사 절에 우리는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이미 못 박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오늘 썩어져가는 옛사람의 습관 구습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다운 새로운 사람이 되어야 돼요. 새로운 사람. 마지막 에베소도 사 장 이십이 절 사십사 절 다시 보고 마치겠습니다. 이십이 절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구습은 뭡니까? 성령 받기 전에 옛사람이에요. 옛사람 내가 좋아한 거 내 마음대로 살았던 내 계산으로 살았던 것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시작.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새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추구한 사람이에요. 뒤집어 말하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고 금식과 회개로 성령을 받은 사람은 어떻게 해요? 옛날의 습관을 따라가지 말고. 옛날의 습관은 뭐예요? 내 중심의 신앙생활, 자기 중심적인 신앙생활, 가인과 같은 신앙생활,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좋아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그런 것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려라. 오직 심령으로 마음과 생각이 생각 가지고 새롭게 변화돼요. 무엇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교정하고 수정해서 하나님 원하심을 따라. 이십사 절 하나님의 하나님을 따라 의 말씀을 따라 진리의 거룩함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새로운 사람으로 거룩하 점점 거룩함으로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라. 옛사람을 속한 것은 벗어버리고. 우리는 어떤 물에 속했는가? 성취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어떤 길에 서야 다음에 하나님의 합당한, 합당한 자녀의 삶을 살, 살, 살아갈 수 있겠는가? 깨닫기를.